여러분들은 쌀뜨물 발효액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요즘 지구환경에 대해 관심이 많아지면서 이엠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엠 발효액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매일 만들어내는 쌀뜨물이 하수구로 들어가면 하천 미생물들이 급격 증가하면서 수중산소가 줄어들게 되고 물고기가 살기 어려운 환경이 된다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우리가 살펴야 했던 이야기였는데 이제서야 저도 조금 더 실천하고자, 그리고 또 함께 실천하고자 이 영상을 만듭니다. 쌀뜨물을 방류하지 않고 사용하는 대안 중에 중요한 실천이 바로 이엠 발효액입니다. 쌀뜨물을 버리지 않고 이엠 발효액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엠이란 무엇일까요? 그냥 쉽게 말해서 유용한 미생물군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효모, 유산균, 누룩균, 광합성 세균, 방선균, 인류가 오래전부터 식품 발효 등에 이용해왔던 팔십여 종의 미생물이 들어있어 악취 제거, 식품 산화 방지, 수질 정화, 그리고 또 독성 제거 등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던 분들은 유용하게 사용하고 계시기도 하셨는데요. 이엠의 최고의 장점은 부작용이 없다는 겁니다. 적절하게 잘 맞춰 사용하면 바로 충분히 많은 곳에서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효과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자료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는 악취도 제거해주고 병충해도 막아주는 효과도 탁월하는데요. 딸기잼으로 실험해본 영상이 있습니다. 딸기잼, 그리고 식초 딸기잼, 그리고 나머지는 이엠과 딸기잼을 넣어서 바퀴벌레로 실험을 해봅니다. 물과 이엠 발효액을 일 대일로 섞어 이곳저곳에 뿌려주면 유익한 이엠 발효액 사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세제, 그리고 샴푸 여러가지 공곳에 함께 섞어서 사용하면 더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엠 속에 유용한 미생물들은 폴리페놀과 같은 유효성 있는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노화 방지, 수도관의 산화 방지 등 그런 다양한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녹이 스는 걸 방지해준다는 거죠. 두 개의 못을 넣어 실험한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이엠에 대한 효과가 무궁무진합니다. 오염수 속의 유해균들이 급증하여 유해균들이 물속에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 악취를 유발시키게 됩니다. 오염된 물속에서는 유해균들이 생성하는 황산화수소, 암모니아, 아민, 인돌 등 물을 더욱 오염시키는 악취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 이엠을 사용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악취 제거하는 역할들도 해서 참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우리에게 어떤 큰 변화가 있을까요? 바쁘니까 우선 쉽고 간단한 것을 추구하던 우리들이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누군가를 위하고 머나먼 지구 건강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집안 곳곳에 사용하는 자신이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건강하게 살아가는 길이고 결국 지구 건강까지 함께 살펴지는 실천입니다. 저는 이엠을 만들어 주변에 나눠주기도 하고 사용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엠은 악취도 제거하고 식품 산화 방지도 하고 수질 정화도 하고 독성 제거도 하는 유익 미생물인 것처럼 내가 생활하는 곳에서 나와 더불어 모두에게 이익되게 살아간다는 마음, 그것이 나와 더불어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세상, 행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함께 실천하고 나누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속의 오늘, 오늘학교 관실이었습니다.